경주 국내 일 호 축구 에어돔. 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 들어갈 수
음.
조명을 잠시 넣어드리겠습니다.
예. 뭐가 아.
조명 잠시.
우와, 이거 뭐, 와, 이거 또 조명까지 켜주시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진짜. <laughs> 예. 와. 요거 지금 영상을 찍거든요. 아, 조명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어.
구경하시면 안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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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또. 어. 요거 몇 평입니까?
요게 삼천 평입니다. 아, 요것만요? 요것만은 모르고 이 전체는 다, 예, 전체가 삼천 평입니다.
전체. 면적이, 땅 면적이. 요 깔고 앉아있는 면적이.
아니, 그건 삼천 평이 안 되겠죠.
아, 아, 합쳐 삼천 평.
다 합쳐갖고. 예, 예.
와.
요건 어차피 저 뭐야, 가로, 가로 백오 미터, 세로 육십, 그 육십팔 미터이기 때문에, 그건 괜찮아요.
맞아요. 이게 국제 규격은 아니죠?
요거는 뭐, 맞습니다.
어, 이게요?
예, 예.
국제 축구장 규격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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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격입니다. 예.
와.
이천 평 되겠네. 육천 평 막으면 백, 백.
이게 국제 축구장 규모. 와, 대단하네. 와. 국내 일 호 축구 에어돔 안에 와 있습니다. 와. 와, 나 경주에 저 이게 국내 일 호 에어돔 하면 이게, 이게 대단한 거네요.
일단 이런 국내, 저, 예, 이럽니다.
그죠?
예.
예.
내년에 아마 창원시에서 아마 또 이 호가 생길 거예요.
어, 그렇습니까?
예.
예. 어. 어, 또.
예, 구경하시고 나면.
그러면 일반인들 보통 와도 이게 관람이 가능한 거네, 그죠?
그렇죠. 예, 예, 이거 쓰시면 오셔가지고, 뭐.
어, 전번에 보니까 비가 하도 따라가지고 왔는데, 어, 아유.
예. 주말에, 주말에 뭐, 손자 있으면 뭐, 데리고, 예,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예, 뭐, 뭐, 타도 되거든요.
예, 아, 아니, 진짜 이거는 진짜 이건 뭐 보통 일 와보나요, 그지? 음,
게임이 있으면, 경기가 있으면 못하지만도, 비싸도 뭐, 저 뒤에 가가지고 뭐, 얼마나 애들끼리 뭐.
음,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참, 경주에 참 이런 게 있다는 게 참, 경주에 자라있지. 예, 예, 예.
나도 한번 찍어보자.
재밌네 여기.
와, 다 굉장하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야, 유진이 멋있다. <laughs>
오,
음. 와, 이게,
너무 짧게 나왔잖아. 이거 왜 이렇게 지금 앞에 지금 중간 상관?
이게, 이게 국제, 이게 국제 규모로 한다.
예.
축구장 국제 규모. 황승호는 축제, 국제 규모, 알잖아, 이제.
아니, 너무 짧게 나왔잖아.
음, 어.
예, 한판 찍어보겠다.
아니, 사진 잠깐 사진 상반신 나오게 찍어야지.
보자, 자.
옥수 작게 나왔구만.
내가 찍어줄게. 요거 찍고.
상반신만 나오게.
아니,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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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사람 좀 크, 크게 나와야지. 이렇게 찍으면.
야, 니 오늘 여와가, 오늘 니 완전 모델이다. 가만히 끄는, 지금 이게 영상이야.
아니, 참 얼굴 팔면 안 돼.
유튜브 영상.